토라포션 열일곱번째 이야기, 이드로 출애굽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장 이십삼 절 말씀, 이사야 육 장 일 절에서 칠 장 육 절 말씀, 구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에서 십 절 말씀. 이번 주 토라포션의 제목은 이드로입니다. 이드로는 모세의 장인으로서 미디안의 제사장이기도 합니다. 그는 이교도의 제사장이지만 모세를 통한 유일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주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그리고 이드로는 유일신이신 이스라엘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리며 유일신 하나님을 받아들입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출애굽기 십팔 장에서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모세를 방문하여 조언을 한 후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성경 본문에서는 이드로가 언제 떠났는지 정확한 시기를 명시하지 않지만 그가 모세에게 조언을 한 후 떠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미드라쉬, 미시나, 탈무드와 같은 유대교 전통 문헌에서는 이드로의 방문 시기와 떠난 시점에 대해 다양한 해석이 존재합니다. 일부 전승에 따르면 이드로는 시내산에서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 떠났다고 합니다. 이는 그가 오순절 전에 자신의 땅으로 돌아갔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해석은 이드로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율법을 받지 않았음을 강조합니다. 다른 해석에서는 이드로가 율법이 주어진 후까지 머물렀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견해는 이드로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과 율법 체계를 깊이 이해하고 돌아갔음을 시사합니다. 이처럼 유대교 전통 문헌에서는 이드로의 방문과 떠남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존재하며 정확한 시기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유대 문헌에는 이드로가 시내산 사건 이후 아니면 이전에 떠났다는 두 가지 의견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 견해는 이렇게 중요한 사건 오순절 전에 이드로가 떠났다고는 생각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오순절 사건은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열방까지 퍼지는 중요한 일입니다. 이번 본문에 나오는 오순절은 역사적으로 첫 번째 오순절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사 아브라함의 자손뿐만 아니라 출애굽할 때 같이 나온 애굽에 살던 모든 여러 족속들에게도 율법을 주십니다. 탈무드에서는 시내산에서 율법이 칠십 개의 언어로 한해 선포되었다고 전합니다.
이유는 모든 민족이 토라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나올 때마다 칠십 개의 언어로 나뉘었다고 합니다. 미드라쉬 전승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불꽃이 나뉘어 칠십 가의 언어로 퍼졌다고 합니다. 시내산 앞에 선 사람들의 민족과 언어가 다양해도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했다는 의미입니다. 유대 전통에서 칠십은 전 세계 모든 민족을 상징하는 숫자로 창세기 십 장에서 언급된 노아의 칠십 개의 후손에서 유래합니다. 즉, 율법이 특정 민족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임을 강조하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이 개념은 신약 성경에서 오순절 사건이 나오는 사도행전 이 장과 연결되기도 합니다. 성령이 임하면서 각 나라의 언어로 복음이 전해진 것이 시내산에서 칠십 가의 언어로 율법이 전해진 것과 유사한 패턴을 보인다고 해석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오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마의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이처럼 시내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 전해질 때 거기에 모든 여러 민족이 자신들의 언어로 들었으며 또한 사도행전 오순절 사건에도 똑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예루살렘의 오순절 예배를 하기 위해 각 지역에서 온 디아스포라 유대인과 개종자들이 각기 자기의 언어로 예슈아의 제자들이 말하는 것이 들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시내산 율법 선포 사건과 동일한 패턴입니다. 이 사건은 메시아닉 공동체의 관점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연합과 예슈아 안에서 한 몸이 된 새 공동체, 그리고 성령을 통한 새로운 언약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시내산에서도 유일신을 모르는 여러 족속들이 같이 있었지만 이스라엘과 함께 율법을 받음으로 하나의 공동체로 만들어진 것처럼 사도행전에도 동일한 역사 한 몸이 된 새 공동체를 보여줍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메시아 예슈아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그럼 에베소서 이 장에서 말하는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다는 의미는 무엇인가? 정말로 율법은 폐해졌는가? 그러면 여기서 폐하셨다는 것이 율법 전체를 무효화한 것인가? 아니면 이방인과 유대인 사이의 분리장벽을 없앤 것인가? 만약 율법이 폐하여졌다면 십계명 또한 폐하여진 것이다. 그러므로 바울이 말한 폐한 것은 할라카, 즉 유대인의 전통적 규례이지 하나님의 율법 자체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폐하여진 것은 첫 번째로 이방인과의 식사 금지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 장에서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들어가는 것을 꺼려했던 이유입니다. 유대인이 이방인과 교제하면 부정해진다는 관습적 규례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성전에서의 구별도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는 이방인의 뜰과 유대인의 구역이 철저히 구분됩니다. 이방인이 유대인의 구역을 넘으면 사형에 처해질 정도로 강한 분리입니다. 장로의 유전, 즉 할라카가 강조한 민족적 장벽입니다. 세 번째로 바리새인 전통에서는 이방인과 접촉하면 부정하다고 여깁니다. 중간에 막힌 담은 실제 성전의 벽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분리를 의미합니다. 율법의 조문이 폐하여졌다는 것을 다시 요약하면 바울이 말한 폐한 것은 할라카, 유대인의 전통적 규례, 이지 하나님의 율법 토라 자체가 아닙니다. 예슈아께서는 이방인과 유대인을 분리하는 인간적 장벽, 할라카를 십자가의 죽음으로 허무셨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성취되었지만 유대인과 이방인을 가르는 법적 장벽, 예를 들어 식사금지, 성전 출입 제한 등은 무너졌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마지막 때의 성도는 예슈아의 거룩한 보혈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계명을 중요하게 여기며 예슈아의 증거를 가지며 세상을 승리할 것입니다.